안녕하세요, 바블맨입니다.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 산탐을 떠나고 있고요. 또 겨울철이고 또 이렇게 산에 눈이 많이 쌓이고 산이 얼고 해서 그런지 산탐을 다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혼자서 집에서 가까운 남양주, 경기도 남양주에 있는 작은 옛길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마 이곳에도 뭐 선탐자가 왔다 갔겠지만 그래도 선탐자가 빠뜨린 또 탐지물을 찾는 재미도 솔솔한 것 같습니다. 가서 또 멋진 탐지로 또 재미나게 놀아보겠습니다. 눈이 조금씩 조금씩 내리네요. 가서 눈이 또 많이 내리면 또 산을 내려와야 될 것 같습니다.
전방에 과속 구간 단속 종점이 있습니다. 100km 이하로 서행하십시오.
예, 100km 이하로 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눈이 내리네요. 눈이. 눈 내리는 거 보이십니까? 눈이 천천히 내리는데요. 눈이 좀 이따 쌓일 것 같아. 그러니까 얼른 갔다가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눈 내리는데 또 탐지하는 건 또 오랜만에 한번 해보네요. 예. 야, 눈 쌓이기 전에 빨리 올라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는 길인데, 나무가 멋있네요. 나무가 쭉 뻗은 길. 야, 근데 이렇게 좀 눈이 쌓여갖고, 뭐 신발 봐. 벌써 이렇게, 눈이 쌓여갖고, 여기서 한 300m는 더 가야 되는데, 야, 눈이 쌓이니까 낙엽이 미끄럽네요. 빨리빨리 가야 되겠다. 힘들어. 와, 저거 뭐지? 농구공 같은 게 있어. 뭐야? 어? 혹시 삐라 북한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게 뭐지? 이게 뭐야? 뭐야 이게?
뭐지? 와, 이게 뭘까요? 와, 뭐야? 전선에 쓰는 건가? 와, 또, 아, 안 갖고 왔네. 야, 일단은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아, 열심히 올라가고 있는데 역시 힘드네요. 자, 여러분, 옛길 보입니까? 옛길. 눈 오는 길에 옛길. 아, 저 밑에서부터 좀 올라가는 중인데요. 이렇게 옛길 쭉 있습니다. 아, 눈은 계속 이렇게 펄펄 내리네요. 아, 많이 하지 못할 것 같아. 빨리 포인트만 확인하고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눈이 막 점점 쌓입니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옛길 멋있다. 도착했고요. 아, 저쪽에서 올라오고, 와, 이쪽으로 해서 뭐 내려갔던 옛길 같은데요. 이 주변을 한번 천천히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여기 뭐 움푹 파인 데도 있고 보니까, 야, 눈이 쌓여서 그런지 선탐자가 왔는지 안 왔는지 잘 모르겠어. 예, 한번 천천히 주변을 한번 탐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눈이 지금 많이 내립니다. 아, 야, 좀 이따가 길 못 찾아가면 어떡하지? 제가 온 길은 저쪽에서 올라왔는데요. 일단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깡통 뚜껑? 깡통 뚜껑? 야, 눈이 쌓여갖고. 자, 소린 좋은데 보겠습니다. 어디 볼까요? 뭘까요? 여기 있네요. 그 위에다가 해갖고 살짝 뒤집으면 나오겠죠?
아, 보입니까? 야, 예, 총알입니다. 어? 야, 이 총알은 신기해. 여기가 이렇게, 오, 야, 보통 요 입구가 동그란데, 야, 이건 좀 얍삽하게 생긴 게 좀 약간 신기하네. 어? 또 별 표시가 있어? 뭐, 이거 뭐야? 공기, 왜 이렇게 돼 있지? 왜 이렇게 돼 있을까요? 별 모양이 돼 있네? 예? 이것도 어느 6.25 때 어느 군인이 쐈던 것 같습니다. 아, 약간 신기하네요. 예, 한번 챙겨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 눈이 와갖고 큰일 났어. 눈이 빨리 가. 그만하고 가야지 되겠어, 이거. 아, 이것도 총알 같아, 총알. 여기서 누가 총알을 엄청 총을 쐈어요. 밑을 보고. 아, 나는 아무래도, 아, 정말, 이, 고철만 하나 봐. 고철, 이거 봐. 이거 봐. 나왔잖아. 아까랑 그 똑같은 거. 야, 이거. 예, 이게. 눈이 오니까 이런 건 좋은 것 같아. 씻고 그런 거. 자, 총알입니다. 야, 근데 이 총알은 참 희한하네. 여기가, 입구가 왜 이렇게 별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지? 참 신기하네. 아, 이거 눈이 병뚜껑은 아닌 것 같은데. 병뚜껑은 아닌 것 같은데. 총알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어우, 땅이 얼어, 어우, 막 놓치고 난리다. 미끄러워갖고요. 지금 땅이 젖어, 아니, 땅이 젖은 게 아니고 장갑이 젖어갖고, 어우, 어우, 예, 아우. 한번 보겠습니다. 아, 참. 아, 눈이 많이 와갖고요, 지금.
어디? 에이, 참, 전투공이네. 아, 어쩐지 캐고 싶지 않았어. 에이, 이름 코카콜라. 예, 코카콜라. 코카콜라 맛있어. 맛있으면 몰라. 에이, 코카콜라. 이야, 보겠습니다. 오, 무슨, 오, 오, 뭐야? 엽전? 엽전 왜 이렇게 커? 뭐야? 엽전이 아니고 이건, 아, 이거 와시아 같은데? 이거 와시아 같죠? 저기 앞에 등산로 표시가 있는데 거기서 또 와시아 같습니다. 와, 저번에도 막 이 비슷한 거 철전인가 막 하는 것 같더니, 아, 철전도 아니고 엽전도 아닌 그냥 와샤 같습니다. 와샤. 와샤! 오, 여기 밑에서 이거 이상한데? 뭐야, 이거? 이거 나무 밑에서, 아이고, 와, 이거 나무가 썩었어. 아이고, 나무 밑에서 소리 나는데 뭔지 모르겠네요. 일본전? 일본전? 일본전 같기도 하고. 모르겠습니다. 동전은 동전 같아요. 동전음이야. 동전음인데 일본전 같기도 하고.
동전인데? 오! 오! 동전! 동전이 두 개씩 나왔어. 이야. 아, 10원이네, 10원. 야, 10원을 누가 옛날 구형 10원 같습니다. 하나는 신형인데? 최근 건데? 하나는 구형이고, 하나는 최근 건데? 예. 아이고, 하여튼 누가 10원을 여기다 흘리고 간 것 같습니다. 예. 20원 했습니다. 와, 힘들다. 눈 이쁘게 쌓이지 않았나? 예. 아, 그래도 뭐, 산에 와서 오늘 눈 오는 날, 산탐하니까, 아, 상쾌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예, 한번 쭉 한번 저 위에 올라가서, 그 바로 밑에가 안부인데요. 그 안부만 보고, 아, 안 되면 빨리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눈이 많이 오니까 길이, 지금 제가 온 길이 쫙 있는데, 길이 없어질 것 같아. 눈 오는 날에는 오래 있지 말고 빨리, 예, 해서 내려가는 게, 아, 안탐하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 아까 올라왔던 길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GPS 켜놓고 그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아, 올라왔던 길이 이렇게 눈이 쌓여갖고, 야, 지금 뭐, 아, 조심해야 되겠네요. 올라오면서 뭐 나무에다가, 눈 오는 날은 나무에다가 뭘 표시를 해놓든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아, 내려가고 있는데 이 길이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 동물이 금방 지나간 자국도 있고, 이야, 그럼 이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는데, 이쪽으로 온 것 같은데 맞겠지. 아, 일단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왔던 길을 찾아가야 되는데 이 길이 맞겠지요. 야, 비스무리하게 약간 울룩불룩한 자리들이 있어서, 예, 이 길을 따라서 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길이 없어졌습니다. 저 밑에 강아지 소리만 듣고 동네를 찾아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와, 야, 이렇게 눈이 오니까 그냥 길 비스무리한 쪽으로 해서, 예? 좀 기억하면서 트랭글을 키면서 가고 있는데요. 이 길이 맞을 것 같지? 맞겠지? 아까 이쪽으로 왔던 것 같아요. 저 밑에 도로도 있고 해서 그쪽으로 해서 내가 온 것 같은데, 지금 다 보일 것 같기도 하고 한데, 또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제 차 보입니다. 아, 차에 뭐 눈은 안 쌓였나? 예, 저 앞에 밑에 보이네요. 아, 자, 이 주변을 한번 또 탐지를 하면서 내려가야 되겠네요. 야, 참 오늘 눈 진짜 오래 들어서 눈 진짜 많이 보네. 아, 지금 저 밑에가 고속도로인데요. 막 지금 뭐 사고 났는지 뭐 소리도 많이 나고, 예, 비상차들 소리 막 나고 하죠. 와, 사고 많이 났나? 여러분, 산탐하는데 너무 심심하고, 예, 탐지하는데 외롭고 해서 친구 하나를 제가 사귀었습니다. 예, 친구 보이시죠? 저기 저 친구 한번 제가 보여드릴까요? 어떤 친구인지 뒷모습을 딱 보시면 아시겠죠? 예, 이 친구. 자, 이 친구인데요. 자, 한번 보세요. 짜잔. <laughs> 잘생겼죠? 예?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 예. 제가 오늘, 겨울 산탐하는데요. 예? 이 친구가 오늘 저랑 동행해줬습니다. 어떠신가요? 기분가요? 안녕! <laughs> 아, 눈이 와서 기분이 나쁜가 봐요. 예. 아, 화가 났습니다. 잔뜩 화가 났습니다. 그래, 같이 내려가자. 화이팅! 와, 내 차 보세요. 차가, 와, 갔다 온 사이에 눈이 이만큼 쌓였어. 오, 엄청나네요. 와, 야, 오늘 눈이 대박같이 온 것 같습니다. 와, 참, 희한합니다.
서울에도 12cm가 넘게 눈이 쌓였습니다.
와, 눈 봐.
12월에 내린 걸로는 42년 만에 가장 많은 양입니다.
미끄러웠어. 와. 오늘 제가 산탐하면서 탐지한 것들입니다. 아이고, 눈 오는데 정신없이 막 돌아다니면서 하느라고요. 제대로 포인트를 제대로 보지도 못했습니다. 아, 여기도 철들 엄청나게 나오고요. 아, 동전 몇 개 하고, 예, 탄피 뭐 이런 것들을 좀 했습니다. 여기선 탄피가 이거는 좀 신기한 것 같아요. 탄피가 약간 좀 온폭한 게 일반 우리가 탐지하는 그 탄피하고는 약간 좀 틀린 것 같고요. 예, 오늘 30원에 100원짜리 하나, 예, 그리고 뭐 당 100점 비스무리한 거, 예, 저 아마 와샤 같습니다. 와샤. 예, 한번 또 가서 봐야 되겠고요. 여하튼 오늘 또 이렇게 탐지를 했습니다. 오늘 나름대로 재미나게 놀다 갑니다. 여러분, 안탐, 질탐, 행탐하세요. 감사합니다.